일월 삼십일일 월요일 하나님께서 이 시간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사십 절에서 오십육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 사십 절에서 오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음이로라. 이에 회당장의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이는 자기에게 열두 살 된 외딸이 있어 죽어감이로라. 예수께서 가실 때에 무리가 밀려들더라. 이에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 할 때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다 하신대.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리어 그 손 댄 이유와 곧 나을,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그 집에 이르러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아이의 부모 외에는 함께 들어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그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더라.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먹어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시니 그 부모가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경고하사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하나의 사건이 진행되는 중에 또 하나의 사건이 벌어집니다. 야이로의 이야기 안에 혈루증의 이야기가 또 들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두 개의 사건은 함께 어우러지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가르쳐 줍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사람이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문제, 질병과 죽음이라는 그 두 가지의 문제를 모두 해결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람이라면 그 누구라도 이 두 가지의 문제에 대하여서 다 두려움을 느낍니다. 어, 이 두려움의 절정은 바로 질병, 그리고 그 끝은 죽음. 이거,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우리는 다 무서워하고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벌어지지 않기를 바라죠. 하지만 예수님은 이 모든 인생들이 가지고 있는 그 문제의 해답이 되어주십, 되어주십니다. 오늘 말씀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가르쳐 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안다면 우리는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할까요? 바로 그것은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누구인지를, 자신이 누구인지를 가르쳐 주시면서 우리에게 강조하는 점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이죠. 혈루증으로 열두 해 동안 고생하다 나음을 얻은 여인, 그리고 회당장 야이로가 자신의 딸이 죽었을 때 주님께서 요청하신 것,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그 믿음을 살펴보기 위해서 자세히 오늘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사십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돌아오셨다는 말로 시작이 됩니다. 이 예수님이 돌아오시기 이전에 이 앞서서의 사건은 거라사 땅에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시고 갈릴리 지역으로 돌아오셨죠. 마치 개선장군이 돌아오는 것과 같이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환영을 받으십니다. 이 지역의 사람들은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지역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와 그곳은 너무나 많은 인파들로 북적북적 되고 있었습니다. 그때 야이로라는 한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예수, 이 야이로라는 사람은 회당장이었는데 그 지역에 있는 회당의 책임자로서 그 지역의 지도자의 역할을 어, 하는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근데 여기에 뜻밖의 일이 벌어지죠. 그것은 바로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집 앞에 집에 오시기를 간구합니다. 자신의 지위와 체면과 상관없이 죽어가고 있는 자신의 딸을 위해서 그 절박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립니다.
때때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는 우리의 자신을 그 어려운 문제 때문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되고 인생의 의미를 생각하게 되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다시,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며 우리가 결국 구원을, 그리고 우리가 의지할 곳은 오직 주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면서 겸손히 주님 앞에 나와 엎드려 간구하게 됩니다. 그와 같이 우리의, 우리가 인생 가운데는 시련을 통해, 문제를 통해서 주님의 발 앞에 나와 결국 죽음이라는, 질병이라는 이 시련이 이 야이로의 회, 야이로라는 이 회당장에게 자신의 딸에게 임하게 되어졌을 때 그는 겸손히 주님 앞에 나와 무릎 꿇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그 어떤 문제가 생기든 주님 앞에 나와서 겸손하게 자신의 모든 방법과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무릎 꿇는 우리 행정교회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야이로가 예수님을 찾아가는 그 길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수많은 인파들이 찾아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사람들이 예수님과 적당한 거리를 두고 예수님을 뭐 나아가시는 길을 배려하면서 그렇게 쉽게 그 길을 나아가실 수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많은 인파들이 있었고 서로 밀치며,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터치했고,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자 했고 만지고자 했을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한 여자가 야이로와는 다른 방법으로 예수님께 접근합니다. 야이로는 공개적인 요청을 했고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서 구체적이고 그리고 분명하게 공개적으로 나왔지만, 이 여인은 십이 년 동안 혈루증으로 고통을 당하면서 이 혈루증이라는 병 자체가 부정한, 그리고 어, 자신의 어떤 그 오랜 시간 동안 많은 것을 다 허비하고 부끄러운 일을 당하면서까지도 병을 고치기 위해 모든 걸 투자했지만, 모든 것을 다 했지만 다 잃어버린, 그리고 모든 것을 어, 모든 것이 다 무너져 버린 그런 상황 속에, 그리고 이 혈루증은 율법에 의하면 부정한, 그리고 그것을 그 사람을 만진 사람 자체도 부정한, 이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것 자체가 돌에 맞을 일이고, 그리고 사람들의 이 군중 속으로 들어가고 예수님을 만난 이 만지는 것 자체가 엄청난 어, 어, 부정한 일이자 엄청난 사람들에게 질타를, 비난을, 그리고 자신의 어떤 생명의 위협까지도 감당해야 하는 일인 만큼 조용히 침묵 속에서 예수님을 만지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진 순간 열두 해 동안 그를 괴롭혔던 그의 질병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자신을 괴롭혔던, 그리고 그런 수치심과 그리고 자신이 어떤 문제로 이런 질병의 고통을 당하는가 하는 그 죄책감에서 예수님의 그 모든 문제들이 예수님께 손을 대는 순간 다 끝나 버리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 순간 사십오 절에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라고 예수님이 물어보십니다. 사람들은 부정합니다. 아, 저는 아닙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다시 말씀하시죠. 내게 손을 댄 자가 있었다. 그러자 사십오 절에 계속해서 베드로가 주여, 사람들이 많이 밀려와서 그래서 예수님 밀치고 사람들이 밀고 이러다 보니 그런 터치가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단순한 이 접촉 때문에 이야기를 하셨을까요? 예수님 다 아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여인의 모든 문제와 해결되었던 방법과 그리고 그녀의 인생과 그의 모든 문제들을 주님께서는 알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삶이, 그리고 자신을 만짐으로 말미암아 그녀의 모든 삶이 이제 그 모든 부정함에서 자유해지고 깨끗하게 나았음을 그 여인을 통해서 증거할 수 있는 기회를 그 여인에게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공개적으로 이야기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분명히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에게 치유와 회복의 기회를 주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런 우리에게 주님을 증거하고 주님을 알리고 주님의 살아계심과 내가 만난 그리스도를, 내가 경험한 하나님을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나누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여인의 사십팔 절 말씀에 그 여인의 향하여 그의 질병의 나음과 구원을 모든 사람들 앞에서 공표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영원한 구원, 영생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평안히 가라 라는 축복의 말로 그 여인을 보냈습니다. 자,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이러한 내가 주님을 만난 은혜, 구원의 감격, 그 구원의 감격과 평안함 속에서 살아가시는 그 은혜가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고 예배하는 우리 행정교회 성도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이러한 상황 가운데 이것을, 이런 상황을 어, 즐길 수 없는, 이러한 기적적인 상황을 어, 누릴 수 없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구입니까? 야이로입니다. 지금 마음이 급하지요. 빨리 가셔야 하는데, 그런데 이 급한 마음, 이 지금 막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아마 야이로의 귀에는 들려오지 않았을 겁니다. 사십구 절에 그러던 와중에 자신의 딸이 죽었다라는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지게 됩니다. 자, 이 병든 것과 질병에 걸린 것과 죽은 상태는 이 차원이 다르죠. 아마 야이로는 가슴이 찢어지는 슬픔을, 아니 하늘이 무너지는, 그리고 모든 것을 잃은 고통을 그 순간 경험했을 것입니다. 왜 예수님은 자신의 딸은 거의 죽어가는 중이었는데 왜 하필 거기서 멈추셨을까? 그리고 자신의 딸이 죽은 것, 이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들 속에서 무너져 있을 때 오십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들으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제가 앞서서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다라는 것이죠. 당신을 향한, 예수님을 향한 믿음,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 하나님을 향한 믿음, 하나님의 아들에게, 그리스도에게 향하는 믿음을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야이로가 무엇을 믿기를 원하셨을까요? 바로 자신 딸이 죽었지만 살아날 수 있을 거라는 믿음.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은 죽음의 권세를 물리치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라는 것. 죽음의 권세를 물리치시고 죽음을 초월한 능력을 가지신 분이 바로 당신이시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을, 주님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야이로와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죽음의 권세를 초월하신 분이심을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이로는 더 이상 예수님이 자기 집으로 가는 것을 막지 않지요. 그리고 이제 그곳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곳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누름소리와 곡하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그런데 오십이 절 말씀에 보면 모든 사람들이 아이를 위하여 통곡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죽음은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 인간의 힘으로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죽음을 초월하신, 그리고 죽음을, 죽음의 권세를 물리치시는, 죽음을 보다 더 어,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이 갔을 때 그 죽음은 잠과도 같은 것입니다. 예수님의 딸을, 야이로의 딸을 살리는 데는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 않죠. 오십사 절 말씀에 바로 야이로의 딸에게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앞에서의 죽음은 잠과도 같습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위로를 얻게 합니다. 평안을 주게 됩니다. 죽음을 이기신, 죽음을 초월하신, 죽음을 무너뜨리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의 부모들에게, 사람들에게 단순히 이 상황, 이 기적만을 바라는 사람이 있는 경향, 그리고 그것을, 그것만 가지고 떠벌릴 수 있는 자신의 정체성, 그리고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그 핵심을 우리에게 기억하기를 원하시지만, 단순히 기적, 단순히 어떤 표적, 이것만을 바라고 믿음 생활을 하는 우리 생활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이 시간 말씀 속에 요청하시는 것은 내가 누구인지를 알라는 것, 그리고 내가 누구인지를 알고 내가 누구인지를 믿으라는 것, 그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두 가지의 사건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잘못된 그런 기적만을 바라고, 그리고 잘못된 요행만을 바라고, 그리고 그런 사람들에게 이와 같이 침묵을 명령하시기도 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우리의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아시고 그분을 향한 큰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야이로와 그리고 혈루증 아이, 혈루증을 앓는 그 여인을 통해서 당신이 누구이시며 또한 어, 병, 질병과 그리고 오랜 우리의 삶, 고통의 삶과 또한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를 알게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당신을 온전히 믿게 하시고 의지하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그리고 그 죽음을 이기신 주님의 권세를 통하여 우리가 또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더욱더 마음속으로 깊이, 그리고 그분 예수님을 향한, 주님을 향한 믿음을 더욱더 굳건히 크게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믿음 속에 하루하루 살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